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나시는 길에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 SP 및 국내 업종입니다. S&P500 지수는 패턴상 강보합 정도로 봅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일목이 약세입니다. 기준선 전환선 역배열이고요. 구름대 아래 일봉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행스팬은 겨우 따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은 약세장으로 보고요. CCI 값도 매도 시그널이죠. 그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 약세장입니다. 코스닥 지수는 일목이 약세입니다. 기준선 전환선 역배열이고요. 구름대 아래 일봉들이 있습니다. 후행스팬도 가격대 일봉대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CCI도 매도 시그널이 나왔죠. 그래서 코스닥은 현재 약세장 진행 중이라고 하겠습니다. 동일고무벨트 이루온 에스씨디 미원에스씨입니다. 그 첫 번째로 동일고무벨트를 분석합니다. 동일고무벨트 지난 7월 1일 금요일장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목균형표는 아직 약세입니다. 기준선 전환선 역배열이고요. 구름대 아래 일봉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대 아래에 후행스팬이 있죠. 그래서 약세 시그널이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하지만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약보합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동일 고무벨트의 CO 차트입니다. 이거는 위에 차트를 얘기하는 거고요. 91평선 위로 일봉이 머리를 내밀었습니다. 긍정적이고요. Chartist oscillator 값 요거죠. 요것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각각 매수 신호가 발생했다라고 하겠습니다.
동일고무벨트의 역시계 곡선 매수 보류 단계입니다. CCI는 매도 신호 발생을 했고요. 하나씩 보면 동일고무벨트의 역시 곡선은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이거는 매수 보류 단계가 되겠고요. CCI는 여기 있죠. 매도 신호 나왔습니다. 그래서 약보합 정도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동일고무벨트의 볼린저 밴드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그러다가 7월 1일에 장대를 만들었습니다. Parabolic SAR 매수 시그널이죠. 그리고 RSI도 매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고무벨트 볼린저 밴드 상으로는 매수 신호가 발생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루온입니다. 이루온의 일목균형표는 약세입니다. 그리고 stochastic slope 값은 매수죠. 반대입니다. 하나씩 보면 일목균형표, 기준선, 전환선 역별로 보입니다. 그리고 구름대 아래 일봉들이 있죠. 후행스팬은 일봉대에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로 보는 거죠. Stochastic slope 값은 매수 시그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보합 정도로 보겠습니다. 이루온의 CO 차트입니다. CO 값 매수 시그널 나왔고요. 91이평선 위로 머리를 내밀면서 이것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둘 다 매수 신호죠. 이루온의 역시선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건 매수 전환 단계 정도로 봅니다. 조금만 더 본다면 매수 단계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CCI는 매수 단계죠. 그래서 상승입니다. 이루온의 경우 볼린저 밴드 차트는 상승하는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PSR 양전환을 했습니다. 매수 신호입니다. 그리고 RSI 값도 매수 시그널이죠. 그래서 상승 신호 발생으로 보겠습니다. 금요일자 이야기합니다. 7월 1일 금요일자에 상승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에스씨디입니다. 에스씨디입니다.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pe 값을 봅니다. 일목균형표 역배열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일봉들이 구름대에 갇혀 있고요. 후행스팬도 일봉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상으로는 약세고요. Stochastic slope 값은 매수 시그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는데 일목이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약보합 정도로 보겠습니다. 자, 차이킨스 oscillator CO 값 차트입니다. CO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고요. 91이평선 위에 일봉들이 있죠. 그래서 둘 다 매수 신호 발생으로 봅니다. 그래서 지난 화요일에 이쯤 되겠죠. 지난 화요일에 매수 발생을 했다라고 정리합니다. 에스씨디 지난 화요일에 매수 신호가 발생되어 있습니다. 역시기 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매수 전환 단계로 정리하고요. CCI 값은 매수 시그널이 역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CCI도 매수 신호. 그래서 에스씨디는 현재 역시 곡선상으로는 매수 신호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차트를 먼저 봅니다. 중심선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을 볼 수도 있고요. 파라볼릭사는 3중점을 넘어서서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RSI 값도 매수 시그널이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상승 신호 발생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6월 27일 월요일 그리고 6월 28일 화요일에 각각 매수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미원에스씨입니다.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pe 값을 좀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입니다. 하지만 구름대 아래 있고요. 그리고 후행스팬은 일봉대를 간신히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약세 정도로 보는 것이 낫지 않을까 봅니다. Stochastic slope 값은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약보합 정도로 보겠습니다. 미원에스씨 일목균형표 약보합입니다.
미원에스씨 매수 신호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흐름상 보합장이 기대됩니다. 보합장입니다. 미원에스씨 역시기 곡선상으로는 매수 전환 단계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CCI도 매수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상승 신호로 보겠습니다. 미원에스씨입니다. 우선 이거는 볼린저 밴드 차트고요. 축소기를 거치고 있습니다. 축소기는 보합장일 때 나타납니다. 또는 중립도 가능하고 또는 횡보도 가능합니다. 이것들은 모두 같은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parabolic SAR 값도 횡보 중으로 보이고 있고요. 한데 RSI 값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자주 jigsaw가 발생을 했죠. 이것은 횡보 보합장 패턴입니다. 그래서 미원에스씨는 현재 보합장 신호 발생 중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테마인데요. 동일 고무벨트는 자동차 부품 테마가 있습니다. 이루온의 경우 7개의 테마가 있는데요. 이 중에는 철지난, 우산 같은 테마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삼성페이나 스마트폰이 그렇겠죠. 에스씨디는 특별한 테마가 없습니다. 미원에스씨 특별한 테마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였습니다.